어. 절간에서 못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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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인사에서 떡지나 떡지나 적지나, 떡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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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나무간샘보살 지장보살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무간샘보살 며칠 뛰면 석가탄신입니다 어. 절간에 땡중... 땡중한테 보시하지 말고 차라리 우크라이나 에, 어린이한테 기부하세요 절간에 붙여가 없고 땡중만 다 쳐박겠습니다. 할렐루야, 없습니다. 에? 에, JMS 정병성이가 할렐루야고, 에, 신천지 이만이가 할렐루야입니다. 대한민국의 하늘 모습입니다. 미군 사례가 좁바르세요. 나무관세 보살, 지장 보살, 방송 종료.